안녕하세요. 오늘은 리포머 필라테스 준비했습니다. 박스는 세로로 reformer 사이에 조심히 집어 넣으실 거예요. Foot bar는 높이 세팅할게요. 먼저 하체 스트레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햄스트링. 발가락 발목을 foot bar 위에 올려두고 양손 foot bar 터치. 뒤꿈치 앞으로 밀면서 후면부 스트레칭. 발바닥 가운데로 위치 바꾸고 hip flexor. 조심히. 앞에 기둥다리는 살짝 turnout 됐어요. 반대쪽. 뒤꿈치 다운할 때 햄스트링 강하게 늘어납니다. 상체 조금 더 숙였다가 조금 더 바깥으로 오픈하면서 hip flexor stretch와 함께 안뒷벅지 늘려주고 있어요. 앞으로 나란히 roll down. 내려갔다가 양손 foot bar 잡고 자, 후 내쉬면서 겨드랑이랑 가슴 지면 쪽으로 눌렀다가 등 말면서 올라오면서 척추 움직임. 마지막에 무릎 살짝 구부려서 뒤로 기대고 무릎 폈다가 마시고 팔 공중에 내려놓고 roll-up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앉아서 이상근 스트레칭 들어갈 건데요. 굉장히 foot bar가 높아요. 만약 이 동작이 안 되면은 앞에 있는 플랫폼에다가 앞바다리 하고 동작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Foot bar 양손으로 잡고 뒤로 쭉 신전. 반대쪽은 닫혀서 이번에 패스할게요. 다음 동작은 carriage에 위에 날개뼈 살짝 기대어 놓고 arm circle 들어갈 거예요. 양발은 foot bar에 올려놓고 역방향까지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하고 후 내쉬면서 다리 핀 채로 bridge up. 엉덩이 조이고 복부 등은 판판하게 잡고 괄약근 조이고 마시고 무릎 살짝 구부렸다가 후 내쉬면서 윗등부터 분절로 내려왔어요. 조금 더 꿈틀꿈틀 내려와서 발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양손 나무 프레임 잡으면서 골반 수평 유지. 다리 하나씩 천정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마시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 윗등부터 천천히 내려놨어요. 다리 모은 버전으로 bridge. 제가 많이 하는 엉덩이 down and up.
엉덩이 힙 조이고 나서 버티고 내려왔어요. 복부 들어갈게요. 두 다리 tabletop. 꿈틀꿈틀 엉덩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저는 날개뼈를 carriage에서 뗐어요. 기대기 금지. Single leg stretch. Double leg stretch. 다리 사이 조일 거예요. 내전근 힘. Seated knee up. 무릎 당기면서 상체 올라왔다가 다리 뻗을 때 커브가 넓어집니다. 쉬. 다리 down and up 하면서 foot bar 터치. 발끝까지 힘 전달. 올라와서 상체 살짝 숙였다가 휴식. 자극이 굉장히 강해요. 자, 이번에 발등을 foot bar 밀어낼 거예요. 트위스트. 이 동작은 carriage 위, 박스 위에서 했는데 조금 더 엉덩이의 위치가 낮아져서 난이도가 높아진 것 같아요. 다리 하나 뻗고 cross touch. 복사근 쓰면서 허리 잘록하게 반대쪽 숨 마시고 후. 버티고 reach 뻗고 원위치. 한 번 더 휴식. 잘하셨어요. 자, 동작이 아니라 박스를 뒤로 밀고 있습니다. Mountain climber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플랭크 할게요. 엉덩이 up 하면서 carriage를 안쪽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복부 힘. 팔꿈치는 계속 밀어내고 살짝 carriage를 나무에서 띄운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씩 들고 있어요. 둘. 엉덩이 뒤로 보내놓고 휴식. Cat stretching. Kneeling 자세 중립으로 roll up으로 올라왔습니다. 난이도를 up했어요. 발등을 foot bar 위에 올려두고 무릎 구부렸다 폈다. 무릎 핀 상태로 아까랑 동일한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carriage를 가지고 온 상태에서 knee up, 코어 운동, 엉덩이 up 하고 있어요. 버티고 둘. 잘하셨어요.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한 번 더 cat stretching 갔다가 등 말면서 roll up. 하체 운동 갈게요. 한 번 더 박스 정리하고 하체 운동도 난이도가 높습니다. 항상 노스프링 상태에서는 반동 금지할게요. 자, 후 내쉬면서 high lunge. 이번에는 carriage 나무에서 기댄 상태예요.
햄스트링 후면부 스트레치 한 번 더 들어갔다가 상체 세우고 앞에 다리 구부리고 뒷다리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진위암, 뒷다리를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앞에 있는 발바닥은 carriage를 꾹 누르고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후면부 스트레칭 들어가고 자, 후 내쉬면서 carriage 가져오고 있어요. 자극 굉장히 강해요. 햄스트링. 한 번 더 늘려줬다가 옆으로 측면으로 틀어서 wide squat 들어갈 거예요. 자, 엉덩이 다운하면서 깊이 내려가면서 무릎 안쪽은 정면. 무릎 애매하게 구부리고 carriage를 통째로 내 몸 안쪽으로 살짝 가지고 오면서 허벅지 안쪽 힘을 쓰고 있습니다. 내전근. 이때 carriage는 나무 프레임에 기대기 금지고요. 마지막 wide squat로 한 번 더 holding 갈 거예요. 잘하셨어요. 반대쪽 들어갈게요. 뒤로 가지고 오실 때 뒷다리는 뒤꿈치 up이 됩니다. 앞에 다리 각도는 유지하려고 노력할 거고요. Wide squat 하고 나서 carriage를 안쪽으로 당길 때 조금 더 발을 깊이 넣어주시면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오늘 하체 운동이 많이 힘들더라고요. 다음 동작은 pulley 바라보고 carriage에 배대고 엎드릴게요. 너무 shoulder rest랑 가깝게 눕지는 않을 거고요. 지금 양쪽 발가락을 박스를 살짝 밀어낸 상태예요. Push-up swan. 후 내쉬면서 상체 뒤로 젖히면서 신전. Shoulder에서 손 떼면서 팔은 W, 다리는 double leg lift. 이 동작을 몇 번 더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cat 스트레칭. 옆으로 트위스트. 살짝 나무 프레임 잡아당겼어요. 깊이 넣어줬다가 한 번 더 눌러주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등 말면서 척추 중립. 오늘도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안녕.